똑같은 세금 내면서 내 얼굴을 이쁘게 만드는 게 나을까? 못생기게 만드는 게 나을까? 똑같은 세금 낼 거면 이쁘게 만들어야겠죠. 은행도 좋아하게 만드는 게 낫겠네요. 이게 잘못된 방법이 아니라고 하면 지금 꼭 3년 동안 나를 괴롭힐 그 재무제표, 내 얼굴 꼭 신경 쓰셔서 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3년 동안 후회하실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부자사장연구소 소장 이규형입니다. 정말 정말 바쁜 달이에요. 왜? 2월달, 3월달에 재무제표가 나와요. 3년 동안은 이번 재무제표 만드는 거 가지고 잘 만들었으면 thank you 이렇게 가는 거고, 못 만들었으면 꼼짝 마라가 되는 거예요. 은행도 우리 회사 평가하죠. 정부기관도 우리 회사 평가하죠. 저희 협력사들도 저희 회사 평가하죠. 이 재무제표가 우리 회사의 얼굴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 얼굴을 만드는 기간이 언제다? 지금이다. 자, 오늘 그래서 어떤 얘기 하려고 하냐면 재무제표 이야기 하려고 합니다. 대표님 진짜 잘 기억하세요. 우리 회계사님, 세무사님들의 직원분들이 대부분 우리 대표님의 재무제표 관리나 이런 것들을 한단 말이죠. 근데 여기에 함정이 하나가 있네요. 우리의 니즈가 뭔지 이 세무사 사무실에, 회계사 사무실에 직원분들은 모른다는 함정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2025년도에 대표님이 뭘 하고 싶고 어떤 계획을 하고 있고 회사를 어떻게 키우고 싶은지에 대해서 이 목적에 대해서는 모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대표님이 만약에 2025년도에 내 공장 살 거야, 사옥 살 거야, 부동산 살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재무제표 좋아져야 되겠죠. 지금 세금 100만 원, 200만 원 줄이는 게 중요해요? 아니면 재무제표 이쁘게 만들어서 대출 나오는데 금리 좋게 만들고 대출 나오는데 무리 없이 나올 수 있게 잘 이쁘게 만들어지는 게 중요하죠. 그럼 무조건 세금 줄이는 게 맞아요? 아니면 적정하게 세금 내면서 차라리 이자를 줄이는 게 맞아요? 이게 뭐다? 대표님의 계획이다. 대표님의 목표고 플랜이다. 내가 내년에 해야 될 거, 내후년에 해야 될 거, 이게 정확히 전달이 돼야 내 얼굴을 가꿔주시는 분들이 정확하게 그 니즈에 맞춰서 일을 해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왜? 얼굴 한번 잘못 만져버리면 3년 동안 고생하기 때문에. 은행이나 정부 지원금이나 우리 파트너들이 재무제표를 볼 텐데 영업이익을 우리 동종업계 평균보다 조금 더 높이는 게 좋을까 낮추는 게 좋을까 고민해야 됩니다. 근데 내가 앞으로 대출받을 일도 없고 부동산 살 일도 없고 대기업이랑 할 일도 없어. 나는 올해 세금만 좀 줄이고 싶어. 나 재무제표 망가져도 되니까 올해부터 나 3년 동안 세금 내기 싫어. 이렇게 정확하게 전달하면 그렇게 만들 수 있어요. 대출도 나 이거 1년 안에 갚아야 되는, 되게 급하게 갚아야 되는 돈이야. 이렇게 나타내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이거 천천히 갚아도 되는 돈이야. 이렇게 만드는 게 맞을까요? 하물며 내가 가진 돈이 있어요. 내가 가진 돈.
내가 가진 돈도 이거 1년 안에 내가 빼서 쓸 수 있는 돈이야, 이렇게 만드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이거 1년 안에 빼서 쓸 수 없는 굉장히 장기적인 돈이야, 이렇게 만드는 게 나을까요? 당연히 1년 안에 뺄 수 있는 돈이 좋은 거고, 대출에서는 당연히 이거 1년 안에 안 갚아도 되는 돈이에요, 이렇게 해야지 좋은 거잖아요. 이걸 반대로 만들면 어떻게 돼요? 1년 안에 갚아야 되는 돈은 많은데 1년 동안 내가 현금화 할 수 있는 돈은 적어. 이게 뭐예요? 우리가 IMF 때 가장 무서워했던 흑자부도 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 얼굴을 만드는데 우리 회사는 1년 안에 갚을 돈이 더 많고요. 우리 회사는 1년 안에 받을 돈은 별로 없습니다. 아, 우리 회사는 흑자부도 날 만한 회사입니다. 이렇게 보여주는 게 맞아요. 그런 것들을 대표님들이 보정하셔야 된다. 또 하나 우리 대표님들 주의하셔야 되는 게, 내가 일을 하다 보면 우리 회사에서 가지급금이라는 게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회사에 돈이 모자라서 내가 넣는 가수금이라는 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가수금은 뭐예요? 대표이사가 회사에 빌려준 돈이래요. 제가 저희 회사 루트세븐에 한 3억 빌려줬어요. 그럼 3억이 대출이 생겨버린 거잖아요. 그러면 부채 비율이 확 늘어나겠네요. 나는 3억 는 나도 나고 3억 받은 쟤도 난데, 내 법인인데 이거 가수금으로 는들 그거 뭐 얼마나 큰일이겠어? 그런데 있잖아요. 부채로 잡힌다고요. 부채로. 내가 은행에서 돈 빌린 것처럼 똑같이 개인한테 돈 빌린 걸로 해서 우리 부채 비율이 확 높아진단 말이죠. 그럼 이제 나는 생각해봐야 되겠죠. 올해 부채 비율 이렇게 300% 이상 만드는 게 맞아? 누가 얘기하는 거 들어봤더니 300% 이상 부채 비율 잡히면은 절대로 절대로 대출 잘 안 해준다고 하던데 300% 괜찮을까? 이런 거 조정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차라리 회사에 빌려준 돈을 내가 투자한 걸로 할까? 아니면 빌려준 돈으로 할까? 이런 것들도 조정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결론은 뭐다? 나의 목적에 의해서 재무제표는 변경돼야 된다는 것도 있어요. 또 하나 실수 많이 하시는 것들이 그런 거 있어요. 우리 대표님들 정부에서 지원금 많이 받습니다. 지원금, 고용지원금이나 기계지원금 이런 거 많이 받아요. 그죠? 기계 살 때 왜 내 돈 2천만 원 내면 정부가 8천만 원 대줘서 기계도 사주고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게 꽁돈 생긴 거라고 해서 꽁돈 생긴 거야 이렇게 잡아버린단 말이죠. 그러면 보세요. 내가 꽁돈 생긴 게 한 1억 있었어. 꽁돈 생긴 거 1억을 내가 꽁돈이에요 라는 거 놓으면 어떻게 돼요? 이 꽁돈은 세금 안 내요? 세금 내잖아요. 꽁돈도 세금을 낸답니다. 그러면 영업이익이 1억이 나고 여기 꽁돈이 1억이 생기면 2억에 대해서 세금을 내잖아요. 그쵸? 그러면 대표님 2억에 대해서 세금 2천만 원 내시랍니다. 이러면 대표님들 어떻겠어요? 싫어하죠. 싫어하잖아요. 세금 2천만 원 내라고 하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하세요? 대부분? 그러면 꽁돈은 어쩔 수 없고요. 우리 돈 번 거 영업이익을 그냥 우리 안 번 걸로 할까요? 영업이익 안 번 걸로 하면 대표님 세금은 1억에 대해서만 세금 내면 돼요. 이렇게 만들어 버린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나는 영업이익 빵, 영업이익 0원, 그리고 꽁돈 1억 받았으니까 세금은 1억 원에 대해서 1,000만 원만 내면 돼.
근데 정부에서 판단하거나 외부에서 판단할 때 뭘 봐요? 와, 이 회사는 꽁돈을 참 잘 벌어. 이거를 좋아할까요? 아니면 아, 이 회사는 자기가 하는 영업 가지고 참 돈을 잘 벌어. 이거를 좋아할까요? 이 회사는 자기가 하던 일을 잘해서 돈을 잘 벌어. 이걸 당연히 좋아하지 않을까요? 저희 회사가 <laughs> 컨설팅 회사인데, 아, 우리 루트세븐은 컨설팅 회사로서 진짜 돈도 많이 벌고 최고의 회사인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투자도 하고 돈도 빌려주고 공장 살 때 지원도 해주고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아니, 쟤네는 컨설팅으로는 돈도 못 버나 봐. 영업이익이 0원이야. 근데 어떻게 그냥 꼼수 써가지고 정부 지원금만 많이 받았네. 에이, 쟤네랑 거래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보이죠. 그런 거 조정하셔야 된다고요. 대표님, 정부 지원금 받은 거 이것 때문에 세금은 똑같이 나가는데 재무제표 이뻐지게 하려면 이거 우리 직원 인건비에서 빼는 걸로 처리해 주세요. 이렇게 요청하시면 된다고요. 내가 정부 지원으로 기계 산 거 있어요. 기계 산 거? 이거 정부 지원 받았으니까 이거 그냥 그 정부 지원 이만큼 받았어요. 이렇게 가지고 신고하는 게 아니고 정부 지원 받아서 나 자산 샀습니다. 정부 지원 받아서 자산 샀어요. 이렇게 해야지 회계는 좋아질 수 있다고요. 그리고 또 우리 가지급금들 있으시잖아요. 가지급금. 가지급금이 뭐예요? 대표이사가 그냥 슈킹해서 가져간 돈이야. 이게 가지급금이죠. 그러면 정부가 보더라도 은행이 보더라도 고객이 보더라도 이거 뭐야? 대표이사가 이거 갑자기 돈을 막 가져가네? 아, 이 회사 못 믿겠는데? 야, 이 회사 돈 빌려줘봐야 이거 대표이사가 쑥 빼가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돈 빌려주면 안 되겠다. 야, 재무제표 신뢰성이 떨어지는 좀 안 좋은 회사는 이렇게 보지 않을까요? 그럼 이걸 그대로 가지급금으로 남겨놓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좀 처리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을 하는 게 맞을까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인데 잘 못하는 경우가 많으세요. 이게 뭐까지 알아야 되면 회계도 알아야 되고요. 자금도 알아야 돼요. 세금도 알아야 돼요. 왜? 좀 덜 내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서도 회계적으로는 문제가 없게 합법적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고, 그렇죠? 그러면서도 자금은 잘 나오게 은행에서도 좋아하고 우리 고객사도 좋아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회계와 세금과 자금을 다 알아야지 이런 것들이 콜라보가 될 수 있는데 이게 참 어려운 부분이라서 어디까지 얘기를 해야 되나. 이런 영상 나가면 어떤 분들은 또 이게 분식회계를 해가지고 사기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니에요. 명확한 건 세금과 회계는 다르다는 거예요. 세금은 뭐예요? 세금 내기 위해서 재무제표를 만들어서 세금 얼마 나왔습니다, 내세요, 이걸 얘기하는 거고, 대표님한테 대출을 해주든 대표님 회사를 평가를 하든 하는 건 회계를 가지고 평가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세금을 얼마를 냈는지를 평가하는 게 아니고 회계와 세금은 달라요. 이걸 잘 조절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생각도 한번 해보세요. 세금을 다 내는, 똑같이 내는 조건 하에 내가 얼굴을 이쁘게 만드는 게 나아요? 얼굴을 못생기게 나는 게 나아요? 똑같은 돈 내면서 똑같은 세금 내면서 이쁘게 만드는 게 나을까? 못생기게 만드는 게 나을까? 똑같은 세금 낼 거면 이쁘게 만들어야겠죠. 똑같은 세금 낼 거면 은행도 좋아하게 만드는 게 낫겠네요. 이게 잘못된 방법이 아니라고 하면. 그리고 세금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내가 올해 돈 번 게 1억 5천이야. 그래서 1억 5천에 대해서 세금을 낼 거야. 좋죠. 1억 5천에 대해서 세금 내시면 되니까. 근데 내가 봤을 때 내년에는 아무리 못해도 내가 2억 5천 벌 것 같아. 이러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2억까지는 10% 세금만 내면 되니까 1억 5천에 대해서 1,500만 원만 내면 되네. 아, 좋다. 이렇게 가시죠. 근데 내년은 어떻게 하실래요? 2025년도에 내가 2억 5천 벌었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2억 5천 벌었어요? 그러면 2억까지는 10% 세금 내는 거고 남은 5천만 원은 20% 세금 내시는 거네요. 2억까지는 10% 세금 내는 거고 2천만 원 내는 거고 5천만 원에 대해서는 20% 세금 내는 거니까 이거 1천만 원이네요. 이렇게 만드는 게 나아요? 아니면 어차피 내가 올해 되게 많이 벌 것 같은데 올해 그냥 2억 다 번 걸로 해버릴까? 2억 다 번 걸로 해서 10%만 내고 내년에 내가 벌어들일 2억 5천은 한 2억 정도로 맞춰버릴까? 그러면 나는 둘 다 했을 때 올해도 10% 냈고 내년에도 10% 냈네? 이렇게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분식을 하자는 얘기가 아니고 대부분 중소기업의 재무제표는 다 엉망이에요, 이미. <laughs> 그래서 최소한 올해의 계획에 대해서는 내 목표를 생각하고 내 일을 해주시는 분들한테 내 목표가 이러니 나는 이 목표대로 됐으면 좋겠습니다가 정확하게 전달이 돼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게 안 되면 나중에 저희한테 컨설팅 받으러 <laughs> 오셔도 이게 기존의 재무제표가 너무 엉망으로 돼 있고 정말 이거 은행도 싫어하고 정부도 싫어하고 거래처도 싫어하고 고객도 싫어할 만큼 딱 돼 있으면 저희가 이거 도와드리기도 <laughs> 어려워요. 가장 중요한 게 이 재무제표인데 가장 중요한 게 이 재무제표가 엉망이면 3년 동안 간다고요. 3년 동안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답답해서 <laughs> 네, 오늘 이 영상을 남겼습니다. 대표님 분식합시다 이런 얘기 아닙니다. 세금 가지고 장난칩시다 이런 얘기도 아니에요. 정확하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내 목표를 전달하셔라. 나 올해 사옥 사야 되는데요. 나 올해 운전자금 필요한데요. 나 올해 저 대기업에서 내 재무제표 볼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나 최소한 산업 평균보다는 좋았으면 좋겠는데요. 아니 난 그런 일 없으니까 무조건 세금만 깎아줬으면 좋겠는데요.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소통해서 내 일을 해주시는 분들이 정확하게 내 의도에 맞게 일을 할 수 있도록 요청하셔라. 이 얘기 드리려고 첫 번째 말씀드린 거고, 두 번째로는 오늘 만든 이 재무제표 하나가 3년을 괴롭힐 겁니다. 3년을. 3년을 괴롭힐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진짜 중요한 타이밍이거든요. 얼마 남지도 않았어요. 26일, 27일, 28일 이거 지나고 나면 안 되잖아요. 해봐야 뭐 다음 주 월요일까지겠네요.
정말 정말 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만드는 거 아니고요. 조금은 우리 담당자도 괴롭히더라도 이미 신고를 했어도 3월 31일까지는 수정 신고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신고했어도 지금 재무제표 만질 수 있는 타이밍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꼭 3년 동안 나를 괴롭힐 그 재무제표, 내 얼굴 꼭 신경 쓰셔서 꼭 상의하셔서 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3년 동안 후회하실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주저넘는 말씀을 드렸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가 지금 컨설팅하고 있는 업체가 본사에서만 지금 50개를 컨설팅하고 있단 말이에요. 와, 이게 재무제표 하나씩 하나씩 다 봐드리고 있는데 저도 이게 차라리 전달이 잘 돼서 수정할 게 별로 없이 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 마음에서 <laughs> 영상을 한번 남겨봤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정말 정말 중요한 재무제표 잘 가꾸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찍은 영상이니까요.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부자사장 되려면 부자사장연구소. 감사합니다.